미디어를읽다 스토리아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육상상티비의 장명조 피디입니다. 교육상상티비는 행복한 교육을 위한 착한 사람들이 운영하는 채널로서요. 위에 밴드 링크를 타고 가시면 더 많은 정보를 만나실 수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열리는 오프라인 모임에 오시면 행복한 교육을 위한 착한 사람들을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를읽다 스토리아트는 교육상상티비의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상상티비와 미디어를읽다 스토리아트 모두 사랑해주세요. 또한 이 방송 내용은 이대영 스토리텔링의 역사 커뮤니케이션 북스, 문자의 역사 시공사, 구본권 뉴스를 보는 눈 풀빛, 김평호 미디어 발명의 사회 삼 인 천재학습백과 초등 스토리텔링 세계사를 참고하여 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미디어를읽다 스토리아트의 내용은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미디어란 화자와 청자 사이에 어떠한 매개체를 통해 소통하는 것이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소통 매개체 역사의 출발점은 바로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문자의 기원에 초점을 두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커뮤니케이션의 시작은 비씨 삼천삼백 년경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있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 문명을 이룬 수메르 사람들이 이 땅이 기름지다는 소문을 듣고 몰려든 것입니다. 수메르 사람들은 자기들의 문자를 사용했는데요. 이 문자는 젖은 점토판에 삼각형 쐐기 모양의 갈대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수메르 사람들은 다른 도시들과 물건을 사고 팔면서 이것을 적어서 기억하기 위해서 문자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우루크 대신전 단지에서 출토된 진흙판에 새겨진 최초의 문자는 곡식 포대의 수와 가축의 수를 적어놓은 것이었습니다. 후대에 제작된 진흙판은 수메르인의 사회 구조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라가시에 있는 신전의 종교적 공동체에는 열여덟 명의 빵 굽는 사람, 삼십일 명의 술 빚는 사람, 일곱 명의 노예, 그리고 한 명의 대장장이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록들을 보면 수메르 사람들이 상거래에서 은화를 사용했다는 사실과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제도를 도입했음을 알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는 하나의 미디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으로 당대의 사회를 존속시키고 운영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였죠. 국가의 뜻을 알리고 정부의 정당성을 강조하고 사회 경제적 차원에서 집단 내부 그리고 개인 대 개인 차원의 모둠살이 질서를 구축하는 데 매개 역할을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사용한 최초의 문자는 물체의 전형을 간단한 선화로 나타낸 것으로서 예를 들면 소를 나타나기 위해서 소의 머리를 그렸습니다. 특정한 대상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이러한 그림을 그림 문자라고 합니다. 그림 문자를 여러 개 겹쳐 놓음으로 생각을 표현할 수도 있고 표의 문자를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유역에서 발명된 쐐기 문자, 즉 설형 문자 체계는 비씨 삼천 년경에서 비씨 천 년 사이에 남쪽으로는 팔레스타인, 북쪽으로는 아르메니아까지 전파되었습니다. 한편 고대 이집트의 문자 체계를 가리키는 상형 문자는 대단히 매력적인 글자였습니다. 신전의 벽과 무덤의 내벽에 새겨진 상형 문자들은 고대 이집트의 수많은 신들을 칭송하고 있었고 문학의 수단으로도 사용하였습니다. 고대 이집트 문학은 아주 다양한 자료를 포함하고 있고요. 내용 또한 풍성합니다. 여기에는 도덕적인 격언, 신과 왕에게 바친 찬사, 역사적 사건이나 모험담, 사랑의 노래, 서사시, 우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예언, 마법, 의술, 약전, 요리, 천문, 시간의 측정 등을 다룬 지리책이나 과학책도 만들었는데요. 이 책들 또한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자료입니다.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것은 권위와 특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필경사는 강력한 사회계층을 형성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필경사가 주로 진흙판을 이용한 데 비해 이집트 필경사는 다양한 필기 소재를 이용하여 글씨를 썼습니다. 그들은 돌에 상형 문자를 새겨넣기도 했지만 훨씬 부드럽고 질이 좋으며 다루기 쉬운 파피루스도 이용했습니다. 파피루스는 나일강 삼각주 지역에서 많이 자라는 식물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은 파피루스를 이용하여 밧줄, 매트, 샌들, 돛 따위에 많은 일상용품을 만들어 왔고요. 그 섬유질 줄기를 이용해서 종이와 유사한 필기 소재를 만들어 글쓰기에 혁명을 가져온 것입니다. 필경사는 왼손으로는 파피루스 두루마리를 왼쪽으로 밀어내면서 오른손으로 써내려갔습니다. 필기도구로는 용도에 따라 한쪽 끝을 베어내거나 뭉툭하게 부러뜨린 갈대가 이용되었습니다. 제목이나 소제목, 장의 시작 부분은 황화제 이수은이나 산화납으로 만든 붉은 잉크로 썼는데요. 오늘날에도 글씨의 크기나 색깔과 폰트로 중요도를 구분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편 이집트 정부는 파피루스의 제조를 독점했습니다. 비씨 삼천 년경부터 파피루스는 지중해 연안 지역으로 수출되었고요. 이집트에 상당한 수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비씨 이 세기에 이집트는 경쟁 국가인 페르가몬에게 필경의 필수품인 파피루스를 공급하지 않으려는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필경사들은 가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인이 언제 종이를 발명했는지는 정확한 연대가 밝혀져 있지 않는데요. 아마도 서기 이 세기경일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제지 기술을 최고의 비밀로 숨겨왔지만 팔 세기경 사라센 제국과 겨룬 탈라스 싸움에서 사라센병에게 붙잡힌 중국 포로들로 인해서 그 비밀이 드러났습니다. 그 뒤에 제지 기술은 아라비아 상인을 통해 스페인과 시칠리아로 전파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십삼 세기에 들어와 유럽의 주요 지역에는 제지 공장이 들어섰고요. 종이 보급 이후의 역사는 문자의 역사를 지나 타이포그래피, 인쇄, 그리고 출판의 역사로 이어집니다. 인쇄의 역사는 다음 시간에 같이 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마무리하면서 소크라테스의 문자에 대한 미디어 리터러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문자의 탄생 이후 훨씬 후대의 사람이지만요. 문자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글은 침묵의 존재인지라 질문을 던질 수 없고 그런 점에서 일방적인 것이며 이미 쓰여있는 얘기만 계속 반복한다. 그러면서 말이 살아있는 것이라면 글은 죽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문자의 기록은 기억하는 능력을 불필요하게 만들고 이윽고 감퇴시킨다는 것이 소크라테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디지털 세대가 컴퓨터와 인터넷 같은 기계에 사고행위를 위임하고 있기 때문에 지적 능력이 쇠퇴하고 있다는 일부의 우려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재밌죠? 아주 옛날에 어, 문자의 시대에는 오히려 구술 언어의 시대를 또 그리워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해왔고, 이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문자로 편지를 쓰는 시대, 그런 시대를 어, 그리워하고 있죠. 어찌되었든 문자로 인해서 우리에게 또 어떠한 이로움이 왔는지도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의 작성, 보관, 전승체제가 확립되면서 지식을 습득하기도 쉬워졌고요. 기록의 검증과 재검토를 통한 비판과 반성의 작업 역시 용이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술 미디어 시대에서의 구체적이고 체험적인 언어 환경에서 이제는 보다 추상적인 언어 생활도 가능해졌습니다. 이와 같은 문자 문화의 발전 과정에서 이전과는 다른 비판적이고 분석적인 사고의 패러다임이 만들어졌고요. 이 지점에서 새로운 지식세계가 구축될 수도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을 통해서는 인쇄의 역사, 출판의 역사부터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디어 리터러시 강사 장명조 피디를 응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교육상상티비 채널 구독도 꼭 누르셔서 행복한 교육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